안녕하세요. 파이터 오브 양감독티비입니다. 여러분, 최강의 무술은 뭐라고 생각하십니까? 여러 시대마다 유행하는 격투술이 있었습니다. 쿵후, 태권도, 합기도, 유도, 복싱, 무에타이 이런 입식 격투기 위주의 강한 무술들이 주를 이뤘었는데, 이런 입식 격투기 위주의 강한 무술의 세계에서 마치 미래에서 온 듯한 미지의 기술로 탄생한 무술이 있습니다. 그게 바로 주짓수인데요. 주짓수는 유도 고수 마에다 미치오가 브라질로 이민을 가게 되면서 칼로스 그레이시에게 유도와 유술을 가르치게 되는데, 여기서 그레이시 가문이 더욱더 실전적으로 발전시켜 브라질리언 주짓수를 창시하게 됩니다. 옛날에 우리 톤데코마라는 만화가 있어요. 저는 톤데코마라는 만화를 너무 즐겁게 봤었는데 그 만화의 주인공이 마에다 미치오입니다. 그 마에다 미치오의 일대기가 나오는 만화인데 여러분들 시간 되시면 한번 보세요. 정말 재밌어요. 추천드립니다. 어떻게 해서 브라질리언 주짓수가 발전하게 되는지도 알 수 있습니다. 그 마에다 미치오의 일대기를 보면. 보통 무술들은 형을 하거나 품새를 하거나 섀도우 같은 걸로 상대방 없이도 내가 얼마나 숙련도가 좋은지를 보여줄 수 있는 게 있는데, 주짓수는 상대적으로 상대방이 있어야지 할 수 있는 운동이잖아요. 그렇다 보니까 주짓수가 이제 어떤 식의 행보를 보냐면 전 세계 주요 도시에 주짓수 도장을 만듭니다. 만들어서 이분, 이 사람들이 제일 첫 번째로 한 게 일명 도장 깨기입니다. 여러분들 쿵후 도장을 찾아간다거나 태권도 도장을 찾아간다거나 해서 붙자고 합니다. 붙어가지고 또 그 영상을 찍어가지고 주짓수가 타 무술들을 일방적으로 이기는 영상을 찍어서 주짓수를 홍보하게 됩니다. 대표적인 영상이 호이스 그레이시가 쿵후 고수랑 이제 도장 깨기 하는 영상이 있거든요. 자, 이거부터 잠깐만 다 같이 한번 보실게요.
Has fifteen years of training and claimed to be undefeated. At a hundred eighty pounds, he had a fifteen pound advantage over my brother Royce. The Gung Fu man will rely on strikes in order to avoid going to the ground. It is almost impossible for a person trained primarily in punches and kicks to avoid being wrapped up and taken down by a jiu-jitsu practitioner. Royce is determined to close the gap and take the fight to the ground. As they go to the ground, he grabs Royce by the neck. Royce will establish his position before getting his neck out of the hold. He repeatedly hits his opponent on the ribs, forcing the Gung Fu man to let go. He maintains the top position. The leg work of the Gung Fu representative reveals that he is not knowledgeable in the intricacies of grappling. Royce is taking the time to study the situation and ride the opponent. At this point, Royce could easily apply a chokehold and finish the fight, but he elected not to. There are many variables when it comes to ground fighting. Through a systematic, step-by-step approach, we have organized it into a science. The opponent is obviously in good shape.
When Royce applies this choke with the legs around the neck of the Kung Fu expert, he has absolute control. Instead of finishing the fight, he applies just enough pressure to prevent his opponent from getting away. He can take his time and chooses where to hit. The Kung Fu representative is totally helpless. Not only he's running out of air, but he cannot stop the blows. It's a terrifying feeling.
자, 이렇게 영상을 만들어서 어, 주짓수란 이게 뭐지? 보통 그 당시 때만 해도 그라운드 개념이 전혀 없었어요. 유도를 배운 사람 당연히 있을 수도 있겠지만 보통 사람들은 그라운드에 대한 개념이 전혀 없다 보니까 주짓수 수련한 사람들이 쉽게 이기다 보니까 아, 너무 신기하게 다가오는 거죠. 이런 이미지를 심어가는 주짓수에게 전 세계에 크나큰 각인을 시켜주는 계기가 있습니다. 그게 바로 유에프씨의 탄생입니다. 자, 유에프씨는 그레이시 쪽에서 적극적으로 참여해서 무규칙 격투기 리그를 만들자 해서 만들게 되는 게 이제 유에프씨인데, 거기 이제 초대 챔피언이 호이스 그레이시가 이제 우승하게 되면서 전 세계 무규칙 격투기를 본 사람들은 아, 실전은 주짓수가 가장 강한 게 아닌가 이런 이미지를 주면서 주짓수가 이제 전 세계 유명한 실전 무술로 발전하게 되죠. 이렇게 실전에서 최강이라는 인식을 만드는 강한 그레이시에서 그렇게 강한 사람들 중에서 정점의 사나이라고 볼 수 있는 사나이가 있습니다. 그는 바로 사백 전 사백 승의 신화 힉슨 그레이시입니다. 힉슨 그레이시는 종합격투기 리그의 시초라고 볼 수도 있어요. 여러분들, 유에프씨를 우승한 호이스 그레이시가 종합격투기 시초라고 볼 수 있지만 그거는 무규칙 격투기의 약간 마이너적인 느낌이었어요, 그 당시 때는. 그런데 힉슨 그레이시는 일본의 프로레슬링의 영웅이 있습니다. 다카다 노부히코라는, 프라이드에 보시면 항상 티팬지 입고 북치고 하시는 분. 이분이 일본의 정말 유명한 프로레슬러인데 다카다 노부히코와 힉슨 그레이시와의 시합이 도쿄돔에서 열리는데 여러분들 오만 명의 관중이 봅니다. 예, 종합격투기 역사에서 최초의 메이저 종합격투기 시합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 그 시초가 바로 힉슨 그레이시가 시작입니다. 종합격투기는 극강의 챔피언의 이미지의 사람이 필요한데 그 극강의 챔피언의 이미지의 사람이 힉슨 그레이시였습니다. 무패의 사나이였고 일본의 영웅인 다카다 노부히코가 종합격투기를 도전하면서 정말 큰 이슈가 됐었는데 이 경기는 너무나 쉽게도 힉슨 그레이시가 너무나 애기 다루듯이 가지고 놀면서 암바로 승리하게 되는데 정말 압도적이죠. 극강의 챔피언이죠. 극강의 챔피언.
자, 이 이후로도 힉슨 그레이시는 이제 여러 선수들하고 선수랑 시합을 하게 되는데 너무나 쉽게 압도적인 기량으로 이기게 됩니다. 제가 종합격투기를 처음 시작할 때도 어, 힉슨 그레이시에 대한 어, 존경심이 엄청났거든요. 이천 년대 초반에 이제 격투기 시작하신 분들은 힉슨 그레이시에 대한 존중을 다 아실 거예요. 요즘에 이제 세월이 많이 흐르다 보니까 힉슨 그레이시가 은퇴한 지가 오래되다 보니까 좀 많이 잊혀지긴 했는데, 지금의 여러분들 하빕 같은, 하빕 같은 이미지, 극강의 챔피언 이미지를 가지고 있는 선수였고, 이 선수가 정말 그냥 기량만 뛰어난 게 아니고 철학도 뛰어나고 그런 몸의 요법 그런 것도 많이 이제 연구를 해서 거의 박사 수준이라고 볼 수 있거든요. 이분, 이분이 강연하시는 영상을 보면 아, 정말 배울 점이 정말 많으신 분인데, 자, 이분이 책을 냈습니다. 호흡, 흘러가는 세상이라는 책을 냈는데 이게 영문판으로 이제 나왔는데 미주 쪽에서는 정말 인기가 많다고 합니다. 왜냐하면 종합격투기를 만든 시초의 인물이라고 볼 수도 있고 모든 주짓수하는 사람의 존중을 받고 있고 무술 계통에서 존중을 받고 있는 사람이기 때문에 이분이 쓴 자서전과 같은 책인데 딱 첫 문구가 있습니다. 첫 문구가 읽어보면 사람의 내면과 외면이 강해지기까지의 여정을 담은 인생의 기록이다. 크, 너무 멋있지 않습니까? 자, 이 책이 이제 곧 한국어판도 나온다고 하니까 관심 있으신 분들은 또 한번 이 책을 한번 찾아서 한번 읽어보셔도 좋을 것 같고, 자, 종합격투기를 좋아하시는 분들도 많이 많잖아요. 요즘에 종합격투기를 좋아하시는 분들도 아, 대표적인 역사는 알면은 더 재밌을 것 같아서 제가 한번 소개시켜 드렸고, 종합격투기의 시초라고 볼 수 있는 호이스 그레이시와 힉슨 그레이시라고 볼 수 있는데, 종합격투기를 만들게 된 계기라고 볼 수 있는데 그 두 선수의 소개였고, 특히 힉슨 그레이시 이 책도 한번 여러분들 보는 걸 추천드리고, 지금까지 종합격투기 역사에서 빼놓을 수 없는 주요 인물이라 볼 수 있는 힉슨 그레이시와 호이스 그레이시의 소개 영상이었습니다. 다음에도 좋은 정보와 재밌는 이야기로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양르!